됐습니다. 놔보세요. 자, 물어봅니다. 쓸 준비. 아, 쓰지 말까? 말로 할까? 자, 사역동사 세 개.
Help
무슨 뜻? 목보 자리 뭐 씁니까?
동사
동사 원형. 자, 지각동사.
List, watch, see.
계속 얘기해.
아, 잘못 look, listen to hear.
오케이. 목보 자리에.
동사원형이랑 ing.
자, 일반 동사 얘기해봐. 어, 위협해보 나만 봐, 나만 봐.
Want, want, 네, 아니 그 allow, allowed, expect.
얘 목보 자리 뭐 써야 돼?
네,
목적격 보어 자리 뭐 써?
동사 원형.
자, help 목보 자리 뭐 써?
동사 원형.
너 동사 원형이라고 그랬어?
네.
진짜 기대야. to부정사 쓴다고 기대야.
아, to부정사.
to부정사? 자, 그럼 목보 자리에 ing 쓰는 거 얘기해보세요.
지가
목보 자리에 to 쓰는 거 얘기해보세요.
Help
일반 동사. 목보 자리에 ing 쓰는 거 얘기해보세요.
지각.
목보 자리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세 개 얘기해보세요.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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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
그 help, 지각, 그다음에 사원.
사역동사, 오케이. 적읍시다. 얘들아, 니네 지금 책 몇 쪽부터 안 풀려 있어? 백칠부터 안 풀려 있죠?
음, 음.
얘들아, 워크북은 오십팔 쪽부터 안 풀려있니? 맞아? 야, 니 스케줄 안 하냐?
네.
사진 찍어서 보냈어. 없니? 그렇죠.